아, 아. 바다 잘 보이나? 잘 잡으면 되지. 아, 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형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어려게 봤습니다. 와, 입에 바, 입에 바로 물리네. 살았잖아, 개. 막 꿈틀거리는 거 안 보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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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이나. 어, 마리만 잡히나. 제발. 아, 씨. 도다리가 안 보이나. 큰일 났네. 와, 도다리. 와, 큰일 났네, 이거. 도다리 없으면 못 자죠, 형님. 예. 자, 마, 마지막 도다리 잡으러 가겠습니다. 예, 마지막 도다리 잡으러 가겠습니다.
Nope.
아, 아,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예, 뭐, 집에 반찬 필요합니까?
예?
오징어 문어 하나 드릴까요?
아니에요.
제가 직접 잡은 겁니다.
근데 이거 고기는 왜 머리가 없어요?
예?
고 머리가 왜 없어요?
머리 밑에 짤, 그 이야기 한번 짭니까, 방송인데.
아,
야,
어, 죄송합니다.
와. 일단 문어, 어, 오징어 한 마리 잡고, 예, 형님들, 예, 요 문어 한 마리 잡고, 예, 어, 요 강 한 마리, <laughs> 도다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사장님, 이거 입으로 잡은 겁니다. 예, 이거, 이거 예, 맛있게 구워 드십시오.
실력이 좋네요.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상한 거 아닙니다. 예, 예. 예, 마트에 상, 마트에 상, 마트에 상, 아유, 마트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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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아, 친구.
여기서 오징어 나옵니까?
예, 예.
아, 여기서 오징어 나오고 뭐.
오늘 오징어 잡고, 어, 낙지 잡고.
그, 아, 그래요. 어, 나 왜 사람이 차분데 머리에서 뛰어들어갔나 했더만 세상에. <laughs> 맨손으로 와서 잡으시네.
예, 예.
그것도 손으로 말고 입으로 잡아가지고.
어머, 세상에. 대단하다.
대단하시죠?
그럼 실제 가능한 거예요?
예. 뭐, 한 마리 잡아드릴까요?
예?
한 마리 잡아드릴까요?
어, 그, 그, 다시 큰일 나요. 아이고, 하지 마세요.
일단 저 반여동 마트에 가면 많이 저 마트에 가면 천지. 아이고, 막 못 들어가 있어. 화이팅! 오징어하고 문어 잡힌다고 낚싯대도 왔어. 낚싯대도. 돌아피겠네, 와. 남선생님 낚싯대도 와.
그래도 우리 릴 때문에, 어, 많이 묻다. 어, 오징어 많이 묻다. 어. 맛있는 거 드시러 가세요. 저, 우리 향어인이 그 오뎅을 갖다가 열 몇 개 먹었는데 무슨 밥입니까? 제가 뭐 돼지 새끼도 아니고. 입수하는데 사람들 낚시하고 있습니다. 저, 아, 저, 사람 없어요. 저 뒤에는 없습니다. 제가 언제 그런 거 신경 쓰고 보셨습니까? 지는 낚시하고 나는 입수하면 되는 거잖아. 입수할 수 있나? 예. 할 수 있죠. 세 번만 더 갔다 와. 아, 예, 알겠습니다. 이야, 우리 회장님께서 입수해라, 있으나. 와, 사람들 너무 많은데. 와, 저 입수를 어디서 해야 되나, 입수를. 제가 언제 그런 거 신경 쓰고 보셨습니까? 제가 언제 그런 거 신경 쓰고 보셨습니까? 양해를 구하라고. 사장님, 사장님, 어, 어, 죄송하지만, 저 다이빙 한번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여기서 뛰겠습니다. 여기서 뛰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멋있게 하시라. 세 번 말고, 아, 한 번만 하라고? 알았다. 그러면 하늘로 한번 날아볼게. 아, 씨발. 굴껍질에 몸 다 비었다, 와. 이선행이 이번 달 대박이시네. 이제 계속 열심히 해야지. 계속 열심히 해야지. 어, 계속 열심히 해야지. 이번 달뿐만 아니라. 어, 형님 지금 사우나 좀 가서 뜨거운 물에 좀 찢어야 되겠다. 어, 어, 형님들 오늘, 어, 저 시청해주신 형님들 정말 감사하고. 자, 형님들 오늘 또 미션 성공했습니다.